짜파게.
아우 깜짝아. 짜파게티 맛있겠다. 바람 피냐고요? <laughs> 아니요. 아니 유튜브 제가 유튜브 메인 화면 약간 습관적으로 틀거든요? 근데 유튜브 메인 화면에 맛있, 뭔가 맛있어 보이는 거 있으면 드, 누른단 말이야? 누를 때마다 <laughs> 누를 때마다 소리가 켜져 있다는 거 맨날 까먹어. <laughs> 꺼야 되는데. 먹방 유튜브 많이 보냐고요? 네. 제가 뭘 많이 못 먹으니까 남이 많이 먹는 거를 보면 되게 부러워요. 그래서 많이 먹는 영상 되게 많이 봄. 님들이랑 대화하기 싫냐고? 아니 그건 아니야. 그냥 <laughs> 맛있어 보여서. 맛있어 보여서. 자꾸 바람 피면 우리도 역캠 틀어놓겠다고요? 오늘은 할 말이 없네요. 오늘은 트십시오. <laughs> 오늘은 트십시오. 할 말이 없네요. 오늘은 하세요. 뭐뭐 뭐뭐 맛? 너무해. 헉. 바람 피셔도 되는데 왜냐면 저 이제 방송할 거라서. <laughs> 마음껏 피십시오. 저 이제 방송할 거예요. 저 이제 방송할 건디?